네, 초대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언하였습니다. 예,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라고 했고, 또 사도 베드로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라고 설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매우 중요한 사건이요, 또 우리 믿음의 아주 중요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들이 십자가와 이 부활을 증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의 이 부활의 의미를 우리 간단히 정리하면서 한번 상고하고자 합니다. 예, 부활의 의미를 임의로 부여한다는 것이 아니라 이 부활은 하나님께서 주신 역사적인 사건이며 동시에 하나님이 이 부활의 그리스도의 부활 가운데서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명령하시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는 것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이 부활은 따로 떼어서 각각 떼어놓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또는 이 죽음이 나올 때는 항상 그리스도의 부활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자체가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는 단지 사건적으로 둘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적으로 둘은 끊을 수 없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모든 의를 다 이루신 그런 사건이라면 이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의 그 모든 말씀, 행하신 그 모든 사역이 옳으시다고 또 하나님 받으셨다고 우리에게 공적으로 선포하시는, 나타내시는 그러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헤르만 바빙크라는 이 네덜란드 십구 세기 개혁신학자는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아버지께서 그 부활을 통하여 아멘하셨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바로 이 부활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그 내용이 바로 부활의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그 부활의 능력으로서 우리에게 선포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그것을 말하는데요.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성결의 영으로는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이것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능력 가운데 선포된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대한 선포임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거니실 때 유대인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호칭이 종종 조롱거리요 심지어는 유대인들이 그를 죽일 사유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써 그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확증이 되었습니다. 또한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이 시편 십육 편 십팔 절에 있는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라는 말씀이 성취된 것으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육체적으로 분명히 죽으셨으나 부활하심으로 그 죽음을 이기신 것입니다. 창세 이후로 인간 중에 죽음을 이긴 이는 아무도 없으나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위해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것이 부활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그리스도가 십자가 죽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다 이루신 것이 확증되고 선포됩니다. 먼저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신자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선언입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을 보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그리고 십구 절을 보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피가 우리의 의를 위한 근거가 됨을 이렇게 말씀하고, 또 뒤에 있는 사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우리의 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다시 살아나심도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신자가 의롭다 여김을 받는 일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근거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 죽음은 우리의 칭의를 위한, 우리를 의롭다 하기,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게 하기 위한 뭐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의를 다 이루신 사건이라면, 이 부활은 바로 그 다 이루신 의가 우리를 위한 의다라는 것, 그것을 선포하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신자가 거듭나는 이런 근거입니다. 베드로 전서 일 장 삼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거듭나, 부활하게 하심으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 우리의 거듭남, 우리의 중생이 바로 이 예수님의 부활과 연결시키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하나님은 생명의 능력을 나타내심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신자에게 새 생명, 새 존재, 즉 하나님의 자녀되는 특권을 주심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 그리스도의 부활은 신자의 새 생활의 근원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 절 십이 절에 십일 절까지 보면 그가 살아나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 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고 살아나신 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 계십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마찬가지로 우리 신자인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겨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 그리스도의 부활에서 신자가 죄에 대해서는 이미 죽은 자요, 그러니까 죄와는 이제 상관이 없는 자요, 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반응할 이유가 없는 사람이요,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제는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 즉 하나님께 생명의 반응을 하는 자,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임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에서 신자가 그러한 존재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부활은 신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을 위하여 살기 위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을 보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이 부활에서는 바로 신자가 그 부활로부터 얻은 생명이 바로 이제 하나님을 위하여 살기 위한 생명임을 말씀한다고 우리에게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그 생명은 하나님을 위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서 살기 위한 것임을 또한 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일 절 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시면서 이제는 그 생명은 하나님을 향하여 위를, 위를 향하여 살아가는 그 생명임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이 생명은 오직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데 그 생명을 우리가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서 나는 생명이 아니라 그러한 삶은, 그러한 생명은 그리스도로부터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즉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그로부터 생명을 얻어 그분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비로소 살게 됨을 우리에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합니다. 포도나무의 가지가 그 줄기에서 잘려나가면 열매를 맺을 수 없듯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이 새 생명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그 생명력이 활동하고 또한 나타나게 됩니다. 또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사 절 보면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지상에 계실 때는 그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자기를 들이셔서 못 박혀 죽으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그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셨습니다. 성도인 우리도 지상에서는 여전히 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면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성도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게 됨을 말씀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부활에 연합한 우리 성도는 이 땅에서 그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내 힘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갑니다. 그것이 부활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우리를 중보하시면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계속 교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금 이 복된 삶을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살아갈 수 있으므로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께 나아가고 그분을 날마다 의지하고 그분의 생명으로 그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은혜를 구해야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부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면 누굴 의지해야겠습니까? 우리 위하여 간구하시는 그리스도, 그분을 의지할 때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가 이 땅에서 힘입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우리 나 자신의 부활에 대한 확실한 보증이요, 또 그리스도의 그 부활은 그 부활의 첫 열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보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첫 열매라는 것은 이후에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 라고 말씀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부활은 바로 이후에 성도의 부활을 위한 첫 열매로서 보여주는 것이고, 이후로 우리가 그 열매로서 이제 준비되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활을 약속해 주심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때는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 승리를, 죽음을 이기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죽음을 이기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말씀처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때는 우리도 이 고백을 담대히 또 하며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까 읽은 말씀인데요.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산소망이 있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이 된다 하였는데 무슨 소망이겠습니까? 바로 우리도 그리스도에 따라 후속 열매로서 부활하게 됨을, 그것이 우리 성도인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요 소망거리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부활에 대한 소망을 그 하나님께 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개괄적으로 간단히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죽으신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사역과 그리고 하신 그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서 옳다 인청, 인쳐주시면서 바로 그것이 우리 성도인 나 자신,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임을 분명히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소망하고 또한 의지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의지함으로 영광 올리는 우리 성도의 삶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셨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모든 의를 다 이루시고 그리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 부활은 바로 성도인 우리를 위한 것임을 만천하에 주님께서 선포하시고 알리시고 우리에게 또한 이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부활의 능력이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에게 역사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또한 이 부활의 능력으로 저희들이 하루하루 살아가게 됨을 또한 믿습니다. 저희에게 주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새 생명을 허락하시사 하루하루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며 주님의 힘으로 이 땅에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합당하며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또한 장차 있을 불멸의 그 부활의 소망으로 또한 저희들 이 땅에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힘있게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